Hi everyone, this is Lincoln. Today is 13th of June 2024, Thursday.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Chipotle. 치폴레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멕시칸 레스토랑이고요. 미국 기업이고 미국에 이제 상장돼 있고 이제 유튜브 보시는 분 중에 한 분이 이 치폴레에 대해서 좀 분석을 해달라 그래서 좀 들고 나왔는데요. 상장한 이후로 70배가 올랐으니까 굉장히 많이 성장한 그룹이고 현재는 거의 모든 매출이 미국에서 나오고 있고 미국, 멕시코, 캐나다 쪽에 체인점이 있고 지금 중동에 이제 새로 막 오픈을 좀 했고요. 그다음에 여러 나라로 앞으로 좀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좀 가파르게 지금 성장하고 있어서 그렇게 이제 많이 올라간 거겠죠. 그래서 이제 좀 액면 분할한다고 지금 결정이 돼 있고요. 지금은 3170불이니까 굉장히 비싸죠. 지금 3개월 전 주가 흐름만 보더라도 2680에서 3200불까지 올라서 3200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지난 10년치 주가 흐름을 보면 한 750불에서 3350불까지 올랐으니까 6, 7, 2, 42, 5, 7, 35, 한 10년 사이에 5배 올랐습니다. 그래서 좀 결론적으로 말씀을 보면 단기적으로는 많이 올라서 valuation이 살짝 부담일 수 있고 중기적으로 볼 때는 여전히 매력적인데 다만 여러 나라로 진출을 하면서 또 국내에서는 잘 되더라도 외국에서는 또 여러 가지 힘든 점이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점들이 앞으로 치폴레가 어떻게 성장할 수 있을까 좀 잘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캘리포니아 뉴포트에 본사가 있고요. 지금 올해 예상 매출은 9,871억, 영업이익은 1,620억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 재작년에 7,547억, 작년에 8,634억 했고요. 치폴레라는 의미는 이게 그 할리피노 chili pepper 고추인데요. 멕시코 음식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이것을 할리피노 chili pepper를 한번 굽고 건조시킨 거를 치폴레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굉장히 매력적인 회사고 또 맛도 꽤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걸 좋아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고 사진도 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가격은 그렇게 싸지는 않습니다. 좀 어느 정도 배부르게 먹으려면 20불 정도 되니까요. 요즘 미국 물가가 워낙 많이 올랐다니까, 물론 이제 맥도날드나 이런 데보다는 좀 비싸지만 훨씬 건강식으로, 그래서 뭐라 그럴까요? 생 원재료에 그대로 맛을 좀 살린 그런 면서도 아주 비싸진 않은 그런 거니까 우리나라에 들어와도 상당히 인기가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것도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데 그렇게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사 이슈 좀 보겠습니다. 이재명에게 보고 진술 신빙성은 인정이 됐다. 법원 이화영 유죄 판결문에 김성태 진술 증거로 받아들였다. 그랬고요. 의사 헌신 바라기엔 너무도 가혹한 법원이다. 이런 얘기 나왔고요. 경제 이슈, 베일 벗은 애플 AI 획기적 한방은 없었다. 그래서 처음에 애플이 좀 공개하고 나서 조금 부정적인 견해가 많았는데 지나면서 또 긍정적인 이슈들이 많이 오르면서 어제 애플이 7% 이상 급등을 했죠. 그래서 더 똑똑해진 AI 음성비리 시리다 이런 이야기 있었습니다. 티빙 프로야구 멀티뷰를 도입했다 이런 이슈 있었고요. 반도체 수출 고공행진 6월 초순 37% 늘었다. 수출서 반도체 비율이 20% 넘었다. 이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 궁금한 종목 있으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긴 용인 수지 쪽이니까 재테크 영어회화 탁구 관심 있으신 분 연락 주시고 일교차 심하니까 감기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That's it. This is Lincoln. See you next time.